사회문제탐구 과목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사회문제탐구는 일주일에 두 시간 수업하는 과목입니다. 삼 학년 일반 과정 학생들은 모두 수강해야 합니다. 삼 학년 과학중점 과정 학생들은 생활과 윤리, 사회문제탐구 중 한 과목만을 선택하여 수강합니다. 사회문제탐구 과목은 현대사회의 다양한 사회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학생들이 스스로 사회문제의 해결 방안을 탐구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도록 하기 위한 과목입니다. 사회문제란 한 사회 안에서 다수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며 사회 구성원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여겨지는 사회현상을 말합니다. 이 과목에서는 정보화나 고령화와 같은 사회문제의 원인들과 범죄 또는 소수자에 대한 차별과 같은 사회문제들의 해결 방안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사회문제 탐구 과목의 교과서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학년 때 수강할 수 있는 사회문화 과목에서 간단하게 다루고 있는 사회문제와 관련한 내용을 보다 구체적으로 탐구하게 됩니다. 특히 일 단원 사회문제의 이해, 육 단원 사회문제 사례 연구 부분은 사회문화 교과서의 일 단원과 겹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사회문제 탐구 과목은 진로 선택 과목이기 때문에 내신 등급을 산출하지 않으며 원점수를 기준으로 삼 단계의 절대평가가 이루어집니다. 팔십 점 이상이면 A, 육십 점 이상이면 B, 육십 점 미만이면 C를 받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학기의 평가 계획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학기에는 지필고사를 실시하지 않습니다. 이 학기에는 실시할 예정입니다. 대신에 수행평가 세 가지를 진행합니다. 사회문제 탐구 수업에서 강의식 수업은 거의 없으며 수업 중에 자율적으로 탐구활동을 수행하면서 수행평가를 실시합니다. 수업 중에는 탐구활동에 대한 피드백을 진행합니다. 이론 수업은 교과서 일 단원에 제시된 내용들에 대해서만 이루어집니다. 먼저 기능론, 갈등론, 상징적 상호작용론 등 사회학의 이론적 관점들에 대해 배웁니다. 그리고 양적 연구 방법과 질적 연구 방법의 특징을 이해하고 해당 연구 방법에 적합한 자료 수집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연구자가 지켜야 할 연구 윤리와 바람직한 탐구 태도에 대해서 배웁니다. 사회문제 탐구 과목은 사회문제에 관심이 있고 암기나 문제풀이보다는 자율적인 탐구 활동을 선호하는 학생들에게 적합합니다. 자율탐구 중심의 수행평가가 이루어지므로 자기주도적 탐구 역량을 갖추고 있거나 또는 기르고 싶은 학생들에게는 선택을 추천합니다.